7월 30일 수요일자 매일성경 요한계시록 19장 11절로 21절 말씀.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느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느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에 죽으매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그리스도의 승리. 백마를 타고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판하십니다. 첫째 짐승과 둘째 짐승을 불못에 던지시고 그들의 추종자를 멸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11절 공의로운 재판관이자 강력한 전사이십니다. 요한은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이 백마를 타고 땅으로 내려오시는 환상을 봅니다. 주님은 악의 세력과 대적들을 심판하고 멸하시기 위해서 다시 오십니다. 공의로 심판하시며 강력한 힘으로 싸우십니다. 이 일에 합당할 만큼 신실하고 진실하신 분이니 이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악이 횡행하고 잠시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는 현실 때문에 실망이 엄습할 때 심판자이자 전사로 오실 주님의 재림을 앙망합시다. 이를 통해 악에 동조하거나 굴하지 않고 정의와 진실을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12절로 16절. 불꽃 같은 눈은 예수님이 세상을 감찰하시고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심을, 머리의 많은 왕관은 온 세상을 향한 통치권을, 알 수 없는 이름은 사람의 이해를 초월하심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름은 예수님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말씀이심을 의미합니다.
이런 주님이 철장으로 모든 민족을 다스리시되 대적자를 말씀의 검으로 심판하시고 포도주 틀에 넣어 밟으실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혹독한 시련 속에서도 황제의 숭배를 거부하고 예수님께만 충성을 다한 이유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살아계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장차 심판하실 주님을 똑똑히 보는 사람입니다. 신은 없다며 거리낌 없이 불의와 악을 저지르는 시류를 따를 수 없습니다. 17절로 21절. 악한 세력을 철저히 심판하십니다. 예수님과 싸우려던 두 짐승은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것들을 추종하는 자들은 새들의 먹이가 됩니다. 이제 강력하고 무시무시한 주님의 심판이 모든 악의 배후인 용, 사탄에게 임할 것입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3절 14절. 예수님은 피 뿌린 옷을 입으셨는데 예수님을 따르는 하늘의 군대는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홀로 대적자들을 무찌르셨기에 대적들의 피가 예수님의 옷에만 묻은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면 사탄과 악한 모든 세력을 주님 홀로 전멸을 시킬 것입니다. 그때 교회는 전쟁의 목격자, 승리의 참여자가 될 것입니다. 주여, 정의로운 심판자이자 강한 전사로 오셔서 악한 세력을 물리치실 예수님을 기다립시다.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오케이. 아유, 졸리네. 요한 사도에게 계속 환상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드디어 이제 재림 광경입니다. 예수님의 재림. 네. 요한의 그 심판 환상, 그러니까 요한이 본 예수님의 세상 심판 환상, 마귀 심판 환상. 19장부터 총 7개의 환상이 나와요. 21장까지. 19장 11절로 21장 1절 요 사이에 7개 환상이 나오는데요. 그 환상들은 이겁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의 재림, 두 번째 하나님의 큰 잔치, 세 번째 짐승의 체포, 네 번째 천년왕국, 다섯 번째 첫째 부활, 여섯 번째 마지막 심판, 일곱 번째 새하늘과 새 땅에 관한 것입니다. 이 환상들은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사건들을 보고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일어나게 될 종말의 사건들을 여러 이미지들을 통해서 다각도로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각 환상마다 또 메시지가 다르죠. 네. 이걸 잘못 해석하면 순차적으로 이렇게 해석하다 보면은 미래에 대한 예언서로만 자꾸 생각을 하게 돼서 자꾸 미래를 걱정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상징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백마탄 신적 용사 예수님이 나옵니다. 아, 예수님 백마 타고 오시네. 이야. 사실 이 요한 사도가 본 환상이 만약에 21세기에 최소한 20세기에 환상을 봤다면 예수님이 말 타고 오시겠어요? 차 타고 오시겠지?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 상상력을 뛰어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예. 2000년 전에 자동차를 상상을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최고의 아름답고 멋있게 나오는 그 탈 것, 백마죠, 백마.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 혼자서 다 싸웁니다. 예. <laughs> 성도들은 그냥 구경. 예수님 혼자 다 싸워요? 싸우는 게 아니죠. 그냥 다 박멸해 버리는 거죠. 그냥. 이 악한 자들이 어떻게 망합니까? 아이고, 새의 먹이가 됩니다. 천사가 태양 안에서 이제 새들한테, 공중에 나는 모든 새들한테 말하잖아요. 일로 와, 하느님의 큰 잔치에 와서 고기 먹어. 네. 들판에는 왕들과 장군들, 힘센 용사들과 그들이 탄 말들, 병사들의 시체가 널려 있어요. <laughs> 자유인이든 종이든 작은 자든 큰 자든 어린 양을 대적하고 그 백성을 아주 박해하던 그런 존재들 다 심판을 받아서 처참한 주검이 됩니다. 시체들로 즐비한 거죠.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 바벨론의 음녀에 다 넘어간 거죠. 그 음녀가 주는 잔에 취해가지고 이생의 부와 권력, 향락을 누리던 사람들이죠. 결국 이렇게 사라집니다. 예. 하지만 교회는 어때요? 고난의 현실을 살고 있을지라도 주님과 함께 정의 편에 서서 끝까지 싸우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군사인데, 그 그리스도의 군사는 이 마지막 날에 하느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최후의 승리의 광경을 목도하면서 아멘 할렐루야 하면서 찬양하는 거죠. 승리의 찬가.
추종하던 자들이 이제 심판받는 모습이 또 나오는데, 네, 그 두 짐승이 이제 잡힌다는 얘기. 이 짐승은 땅의 임금들과 군대들을 동원해서 주님과 군사들을 대적하도록 조장한 세력인데, 사실 처음에는 엄청난 위력이 보였죠. 거짓 선지자들 있죠. 거짓 선전을 아주 잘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도 같이 사로잡힙니다. 짐승의 표를 받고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했던 거짓 입술을 가진 자, 예. 거짓 선동한 선지자들. 내가 볼 때는 이 사람들이 오늘날로 말하면 가짜 목사들이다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산채로 유황불에 던져집니다. 유황 연기만 마셔도 질식해서 죽을 텐데 유황불에 던져진다. 불에 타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역사는 반드시 그리스도의 승리로 종결됩니다. 최후 승리를 믿으시고 백마탄 주님과 함께 영적 싸움에 나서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싸움은 계속됩니다. 버티세요. 최후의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